오늘은 사과와 함께 먹으면 단점을 보완하고 맛도 좋아지며 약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 사과와 고구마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고구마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대표적인 다이어트 식품으로 꼽히는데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항암 효과가 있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줘 성인병도 예방하지만 장에 가스가 쉽게 찬다고 합니다. 이것은 고구마 속에 들어있는 아마이드란 성분 때문인데요. 장에서 이상 발효를 일으켜 가스가 차고 설사를 유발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증상을 없애준 역할을 하는 것이 사과인데 사과의 풍부한 펙틴은 가스가 생기지 않도록 도와준다고 해요. 고구마를 먹을 때 사과를 먹는 것이 제일 좋지만 고구마와 사과를 함께 넣은 음식을 먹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사과와 돼지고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돼지고기의 찬 성질을 사과의 따뜻한 성질이 보완해줘서 돼지고기를 먹고 난 뒤에 사과를 먹는 것이 좋다고 해요. 돼지고기는 새우젓이나 소금과 함께 먹기 때문에 염분 섭취가 과하기 쉬운데 사과의 풍부한 칼륨이 염분 배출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돼지고기를 구울 때 사과를 함께 구워 먹거나 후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돼지고기와 사과를 함께 넣은 음식을 먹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세 번째, 사과와 부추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성인병 예방, 항암 효과, 정력 강화, 고혈압 예방에 좋은 채소가 부추인데요. 몸에 좋다니 많이 먹고 싶은데 쓴맛 때문에 먹기가 꺼려진다면 사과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의 단맛과 신맛이 부추 특유의 풋내와 쓴맛을 중화시켜준다고 합니다. 가장 흔하게 먹는 방법은 갈아 먹는 것인데요. 신선한 부추와 사과를 믹서에 갈면 됩니다. 하지만 부추의 진한 풀냄새가 싫다면 사과 부추 겉절이를 만들어 보세요. 부추를 적당한 길이로 썰고 사과는 가늘게 채를 썬 뒤 각종 양념을 넣어 무치면 됩니다. 성인병, 고혈압 예방에 탁월한 사과 부추 겉절이를 건강을 위해 당장 만들어 먹고 싶네요. 네 번째, 사과와 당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사과와 당근이 만나면 비타민 A, 비타민 C, 칼륨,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성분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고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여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이보다 좋은 약은 없다고 합니다. 피부 미용과 눈 건강에 좋고 항암 효과까지 있는 당근은 아침 주스로 사과와 함께 갈아 먹는 분이 많은데요. 당근과 사과를 즙을 내서 당근 사과 주스로 먹는 것도 좋지만 건더기를 함께 먹을 수 있는 스무디로 마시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고구마를 사과와 함께 먹으면 장에 가스가 차는 증상을 막아준다고 하고 돼지고기를 사과와 함께 먹으면 사과의 칼륨이 염분 배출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부추와 사과를 함께 먹으면 사과가 부추의 풋내를 중화시켜주고 당근과 사과를 함께 먹으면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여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사과와 궁합이 잘 맞는 고구마, 돼지고기, 부추, 당근에 대해 소개해드렸어요. 사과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다른 음식의 단점을 보완해주고 맛도 더 좋아진다니 사과 많이 먹어야겠어요. 지금 당장 사과 부추 겉절이 해먹고 싶네요. 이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건강 정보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